돌짝밭은 무엇이고 가시덤불은 무엇이고 좋은 땅은 무엇이고 이렇게 시작하면 결국은 알레고리 해석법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죠? 이 비유에서는 씨 뿌리는 자 외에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지만 단지 네 종류의 땅에 씨를 뿌릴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알려주었지만 해석을 한 것을 보면 그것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 해석하고 계십니다. 사람에 대해서. 그래서 비유적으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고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해석은 십구 절에 보시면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